별짓들을 다 하네 이젠. 누가 당하는가를 보면은 누가 그런 짓을 하는지를 알 수 있지. 피해자를 보면 가해자가 누군지를 안다 이거잖아. 노란봉투 약물 소포가 개인 단체에 불출동 다수 같지만 뭔가 주류가 있을 거야. 그걸 뭐 어느 한 군데만 보내겠어? 그거를 추적이 곤란하게 여기저기에다가 산포하는 척 하면서도 그중에 누가 포함되어 있는가, 중요 기관이 포함됐거나 중요한 사람이 포함됐거나 이런 거를 우연을 삼아서 뭔가를 지금 타겟을 맞춰가지고 있을 거라고. 그런 수사를 해야지. 대만에서 그랬다 그러면은 대만과도 연결이 되면서도 그렇게 되는 거면 누가 그랬을까? 수산물과 관계되는 걸까? 아니면 이 정부가 뭘 또 잠재우려고 시끄러운 거 하나 만들어낸 건가? 통신을 통제하더니 언론 통제를 이제 우편 통제까지 하려나 보지? 우편 통제까지 하려고 우체국도 난리로 만들어 놓고 나라의 맥을 끊어 놓으려고 통신망을 그렇게 흔들어 놓으려고 지금 그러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깊은 음모가 있는 거야. 자기네들은 지금 하나하나 정책을 펴가는데 그 언론 장악 이상으로 이제 무서운 것을 시도를 하는 거야. 이게 진짜라면 윤 정권이 관여해가지고 누구를 시켜가지고 이런 식으로 일을 꾸며가고 있다면 우리나라는 이제 큰일 났다. 전쟁이 나기 일보 직전인 거야. 말도 안 되는 상황으로 내닫고 있는 거거든. 이 정권이 큰일 났구나, 뭐라도 해야 되겠구나 생각하고 아주 큰 카드를 던지고 있는 거 아닐까. 옛날에 미국의 정치인한테 그런 전염병 병균을 보내가지고 난리가 난 적이 있었거든. 이름 지금 생각이 잘 안 나는데 그런 것처럼 무서운 일을 사회적인 어떤 이슈를 막 터뜨리고 그런 사람 이제 잡아놓고 하는 그 사이에 미국 정부가 어떤 일을 했는가를 보면은 알거든. 모든 정부는 어떤 무서운 일을 벌이기 전에 그렇게 시선 돌리기를 해놔. 그래서 미국 같은 나라가 그 경찰력과 FBI니 뭐니 이런 거 다 갖고도 마약을 왜 근절을 못하겠냐고 안 하는 거지. 필요악이 없이는 나라가 존속이 안 돼요. 선만 있으면 이 세상이 지탱이 안 돼. 그러면 자기네들의 권력이 더 약해지는 거거든. 악이 없으면 국민들이 너네들 이제 필요 없다가 되는 거잖아. 그 악을 퇴치하는 힘으로써 정권에 힘을 준 건데, 근데 그 정권이 자기가 존속하려면 악을 살려놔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같이 결탁을 하는 거라.
그래서 미국이 뻔히 보고도 마약 범죄자들, 마약 중독자들을 그냥 놔두고 있잖아. 데리고 가봤자 나라 돈만 더 든다고 도시 하나를 그냥 다 마약 소굴로 내버려 두는 거야, 인정하고. 그것도 일종의 하나의 정책이라니까. 그래서 이 나라도 한동훈이 처음에 되자마자 미국 뛰어가가지고 어떻게 그런 거를 하는가를 배우러 간 거지. 그래가지고 마약 퇴치 선포를 하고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러는데 사실은 어떻게 그걸로 국민들을 겁주고 호도하고 어떻게 그걸 정치권에서 이용하는가를 배워가지고 왔을 거라. 그거를 때에 맞춰서 퍼뜨리면 분산되잖아, 시선이. 그래서 지금 또 탑 연예인들 잡아넣는다고 마약 사건으로 들썩들썩 하고 있다며. 지금 또 그렇게 시작을 했어. 그러니까 지금 자기네들이 얼마나 다급한가를 보여주는 바로미터로 우리가 어떻게 마약 수사를 하는가 보면은 정부가 뭘 지금 꿈꾸고 있고 뭘 지금 기획하고 있고 어디에 부닥쳐 있고 이런 걸 다 본다니까. 지금으로서는 김건희 최은순 사건이 너무 크고 윤석열이 수해인데도 우크라이나 간 거 하며 수해 거기에서 해병이 죽은 거 하며 뭐 난리가 났으니까 뭐가 더 중요한지 뭐를 어떻게 탑기사로 써야 할지 모를 정도로 매일같이 터져나는 빅 이슈를 가지고도 언론 잠잠하잖아. 이제는 그것 정도가 아니라 국민들의 통신료, 수신료 가지고도 조선이 이제 그래가지고는 사람들 우편물 다 검사하는 걸로 들어갈 거야. 국민들 우편물 검사까지 들어가게 생겼다니까. 사람들이 노란 봉투 받고 마비됐다 뭐 이런 거 퍼뜨려가지고 이제는 국민들 법적으로 자기네들이 마음껏 국민들의 우편물도 다 검열하겠다고 나설 거 아니야. 이제 시작하는 거지. 완전 독재국가로 들어가는 거다. 그렇게 하려고 모든 거를 지금 밟고 있는데 하나 둘씩 터지기는 하는 그런 게 뭐냐. 그래도 어딘가에 우리 국민들이 살아있다는 걸 암호로 보여주는 거야. 그러니까 지치지 말고 끝까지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집단들인가, 악의 집단들인가가 표면으로 드러나올 때까지 창을 들고 찌를 준비를 하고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 거야. 아무 때나 그냥 했다가는 우리가 같이 말려들잖아. 물귀신에 그냥 말려 들어가면 안 되거든. 조심하면서 잘 지켜보자고. 정말 이때다 하고 반격할 때 그때 힘을 합쳐가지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줘야지. 딴소리 하지 말고 옆에서.